여러분 안녕하세요. 홍푸예요. 오늘은 제가 깜짝 업로드를 하는 날이에요. 제가 항상 금요일날 업로드를 하는데요. 오늘은 주말 토요일이고요. 월, 화, 수, 목, 토일 중에 제가 업로드를 한다면 그것은 깜짝 업로드데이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먹을 음식은 무엇이냐면요. 오늘은 오레오 오즈를 먹어볼 거예요. 얼마 전에 구입을 해가지고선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도 드시길래 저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오레오 오즈 먹으러 가볼게요. 미리 이렇게 좀 다 넣어놨고요. 우유만 부으면 돼요. 우유. 먹기 전에 썸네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 우유는 내려놔야겠다, 잠깐. 썸네일 타임 가졌으니까 우유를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테스트용으로 한번 먹어봤어요. 근데 그때는 제가 좀 바삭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우유를 많이 안 넣었는데 바삭해가지고 이 천장이 다 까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눅눅함과 바삭함 사이로 조절을 해볼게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러면 먹을 준비 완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되게 바삭바삭해요. 여러분, 오늘 저의 삼촌 그리고 외숙모께서 아들을 낳으셨어요. 원래 예정일은 5월 9일인데 오늘 새벽에 진통이 오기 시작하면서 1시쯤에서 2시 사이에 아들을 출산하였습니다. 삼촌 외숙모 축하드려요. 뿅뿅뿅뿅뿅. 되게 아들이 되게 귀엽고 착하게 생기고 되게 순하게 생겼어요. 너무 이뻤어요. 제가 오늘 아침부터 그 아이를 보기 위해서 엄마랑 이모랑 사촌동생이랑 택시를 타고 1시간 반 넘게 잠실을 가서 아기를 보고 강변에 저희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께서는 강원도 쪽에 거주를 하셔가지고 부랴부랴 서울로 올라오셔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마중 나가러 강변 고속터미널에 갔다가 또 잠실에 갔다가 잠실에서 또 집으로 오는데 또 잠실에서 그 산후조리원 산부인과에 있다가 할머니 할아버지 모셔드리러 또 강변에 갔다가 강변에서 또 집에 왔어요. 너무 힘든 하루였습니다. 정말 너무 힘든데 이렇게 맛있는 거는 오늘 수고했다고 저에게 주는 상이에요.
요즘 막 저출산, 저출산 이러는데 산부인과에 다 애기들 낳던데요. 오늘 또 한 저희 외숙모가 아기를 낳을 때쯤 한 3분인가 더 낳고 있었어요. 저출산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시리얼 조금 눅눅하게 먹는 편이에요. 시리얼에 있는 단맛이 다 빠질 때쯤에 먹는 스타일. 여러분들은 어떤 스타일이세요? 이게 너무 제 쪽에 있어가지고 답답해 보일까 좀 옆으로 뺐어요. 맛있다.
맞아요. 저 춤 못 춰요. <laughs> 오즈를 이런 오레오즈와 같은 시리얼을 한 끼로 먹을 수 있다고 하시는데 여러분들은 이게 한 끼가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은 간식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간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간식이지. 그리고 어제 지금 제가 촬영하는 날이 토요일인데요. 금요일날 8일날 업로드된 영상이 저랑 되게 친한 언니가 같이 촬영을 해줘가지고 업로드를 했는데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 댓글에서도 언니 이쁘다, 목소리가 너무 좋다, 귀여우시다 이런 댓글들이 많았고 저한테도 막 연락이 많이 왔어요. 같이 촬영한 분 누구시냐고 너무 이쁘다 이러셨는데 좋게 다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언니 다음에도 촬영 같이 해. <laughs> 그날 약속했어요. 같이 닭발 먹방 하자고. 언니가 닭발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 먹고 싶대요. 그래서 다음에 닭발 먹방 같이 하기로 약속했어요. <laughs> 언제일진 모르겠지만 조만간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니 구독자 100은 꼭 알지? 약속은 지켜야 돼, 우리 사이에. 약속은 지켜야지. 각서 썼어야 돼, 어제. 나 정말 지켜볼 거야. 지지할게. 달다.
맛있어, 맛있어! 짠! 오늘 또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저의 삼촌 아기가 태어나가지고서 되게 바빴어요, 오늘 하루가. 근데 저에게 이런 선물을 딱 주셔가지고 되게 잘 먹었어요. 오레오 오즈는 언제나 먹어도 사랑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게 간식인지 한 끼인지 아직 잘 모르겠지만 간식 같은 한 끼 잘 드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사랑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